정관은 사회적 질서와 책임감을 상징하니 일지 정관은 사회적으로 안정된 위치를 의미하고, 한편 여명에게 일지 정관은 배우자 자리에 배우자가 있는 거니 긍정적인데요. 다만 지나치게 보수적이고 융통성이 부족하거나 배우자에 대한 기대치가 높아 불만족이 생길 수는 있겠고요. 또한 일지는 장년궁이니 일지 정관은 공직, 교육계, 법조계, 대기업 등 정관적인 직업군이라면 노년기까지의 안정된 직장명이고요. 자영업의 경우도 크게 부침이 없이 내사업체나 내가게를 운영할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사주 내에 재성이 있어 재생관의 구조이거나 대운에서 재성이 들어오는 재생관의 운기에서는 안정성과 신뢰 기반의 재테크에 유리하니 장기예금, 채권, 연금형, 공적펀드 등 정관적 투자 성향이면서 복리구조나 세제 혜택이 있는 중장기형이 적합하고요. 또한 정관은 제도 활용에 능하니 공공임대수익이나 도시개발, 정책지원, 부동산 등이 세금 절세, 공공프로그램, 정부 보조 금융상품 등을 적극 활용하시면 좋은데요. 예를 들어 아내가 자산을 운용하고 정관의 배우자가 외부 네트워크 관리를 하시게 되면 장년기의 안정과 함께 노후 대책도 마련할 수가 있는 게 일지정관 재생관 사주의 긍정적인 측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